강한 미래교육 강미래입니다. 우리 정가님이 아, 진짜 재밌게 만들었네요. 크크 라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강미애의 공약에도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늘을 달리는 우리 꿈을 모아라. 필승! 대한민국 공군 세종시 현역 및 예비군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대한민국의 공군은 항공작전을 주 임무로 하는 대한민국 국군을 이루는 3군 중의 하나로 전시에는 적의 공중, 해상, 지상 전력을 격파하고 병력과 물자의 신속하고 정확한 전개를 지원하여 전쟁 수행이 원활히 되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조사를 하다 보니까 각 나라에서 왜 이렇게 공군에 많은 투자를 하는지 이유를 알겠네요. 존경하는 공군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나라를 지키기 위해 젊은 날을 바친 여러분들의 희생과 공로를 절대 잊지 않고 교육감이 되어 세종시의 교육을 꼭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교육다운 교육을 통해 우리 자라나는 세종시 아이들이 올바른 안보관을 가질 수 있도록 반드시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공군 세종시 현역 및 예비군들께 감사드립니다. 필승!